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이번 축구 승무패가 일단 2월이 됐습니다. 일단 사고 친 애들이 많거든요. 첼시부터 시작해서 뭐 맨유, 뭐 비야레알부터 시작해서 뭐 엄청나게 쓰나미가 좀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쉽게 됐죠. 일단은 분석이 이게 조금 어렵네요. 일단. 그래서 일단 다음 회차부터는 이제 패턴 분석을 좀 도입을 해가지고 좀 다양성 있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분석대로 이제 좀 가는 건 가고, 그 다음에 패턴 분석, 그리고 전략적으로 또 이제 가가지고 또 이렇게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다시 또 가야 되거든요. 다음 회차 같은 경우 이제 화요일날 마감입니다. 화요일날 이제 J리그와 K리그가 있거든요. 좀 어려운 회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패턴 분석을 이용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로토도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요. 프로토 같은 경우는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은 이제 멤버십 데이래 가지고 이제 멤버십 가입자분들에게 한해서 프로토가 제공이 되고요. 평일날에는 이제 일반 구독자 여러분께도 이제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널 유지와 좀 발전을 위해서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죠, 뭐 이게. 어떡하네, 뭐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고요. 축구승무패도 좀 다음 회차 축구승무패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패턴 분석이 또 새롭게 도입되는 만큼 꾸준하게 한번 계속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될 때까지 가는 거죠, 뭐. 어떡하네, 뭐 일단 분석은 끝내놨습니다. 이제 조금 이따 좀 다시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